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을 허락하여 주시고 또 말씀을 붙들고 하루를 출발할 수 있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역사의 주관자가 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우리가 하루하루 더욱더 주님께 가까이 나아가는 삶, 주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모습이 주님의 모습을 닮아가게 하시고 우리의 삶의 자리는 주님의 길을 행하는 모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나훔 2장 본문 읽기는 2장 1절에서 13절입니다. 파괴하는 자가 너를 치러 올라 만나니 너는 산성을 지키며 길을 파수하며 네 허리를 견고히 묶고 네 힘을 크게 굳게 할지어다. 여호와께서 야곱의 영광을 회복하시되 이스라엘의 영광 같게 하시나니 이는 약탈자들이 약탈하였고 또 그들의 포도나무 가지를 없이 하였음이라. 그의 용사들의 방패는 붉고 그의 무사들의 옷도 붉으며 그 항오를 벌이는 날에 병거의 쇠가 번쩍이고 노송나무 창이 요동하는도다. 그 병거는 미친 듯이 거리를 달리며 대로에서 이리저리 빨리 달리니 그 모양이 횃불 같고 빠르기가 번개 같도다. 그가 그의 존귀한 자들을 생각해내니 그들이 엎드러질 듯이 달려서 급히 성에 이르러 막을 것을 준비하도다. 강들의 수문이 열리고 왕궁이 소멸되며 정한 대로 왕후가 벌거벗은 몸으로 끌려가니 그 모든 시녀들이 가슴을 치며 비둘기같이 슬피 우는도다. 니느웨는 예로부터 물이 모인 곳 같더니 이제 모두 도망하니 서라 서라 하나 돌아보는 자가 없도다. 은을 노략하라, 금을 노략하라. 그 저축한 것이 무한하고 아름다운 기구가 풍부함이니라. 니느웨가 공허하였고 황폐하였도다. 주민이 낙담하여 그 무릎이 서로 부딪히며 모든 허리가 아프게 되며 모든 낯이 빛을 잃도다. 이제 사자의 굴이 어디냐? 젊은 사자가 먹을 곳이 어디냐? 전에는 수사자, 암사자가 그 새끼 사자와 함께 거기서 다니되 그들을 두렵게 할 자가 없었으며 수사자가 그 새끼를 위하여 먹이를 충분히 찢고 그의 암사자들을 위하여 움켜 사냥한 것으로 그 굴을 채웠고 찢은 것으로 그 구멍을 채웠도다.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네 대적이 되어 네 병거들을 불살라 연기가 되게 하고 네 젊은 사자들을 칼로 멸할 것이며 내가 또 네 노략한 것을 땅에서 끄르니 네 파견자의 목소리가 다시는 들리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니느웨 성의 마지막을 전하는 말씀입니다. 나훔은 니느웨에게 대하여 침략을 대비하라고 경고합니다. 하나님은 앗수르의 멸망을 무섭게 예고하시고 도시는 이제 공포에 사로잡히게 됩니다. 1절에 보면 파괴하는 자가 너를 치러 올라왔나니 너는 산성을 지키며 길을 파수하며 네 허리를 견고히 묶고 네 힘을 크게 굳게 할지어다. 그들이 아무리 견고한 성을 만들고 군사를 준비해도 하나님이 니느웨들을 무너뜨리고자 하면 무너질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역설적으로 그것을 준비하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니느웨를 심판하기 위해 바벨론과 메대의 연합군을 사용하셨습니다. 그 연합군의 모습은 막강한 무기로 번쩍거리며 붉은 옷과 같이 횃불처럼 타오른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니느웨 성은 그 도시를 방어하기에 여러 가지 수문을 만들었습니다. 또한 그 앗수르의 수도였던 니느웨 성은 그 성을 가로지르는 그 강물이 있었습니다. 어느 문명이나 그 물을 중심으로 그 문명이 발달했죠. 그리고 또 그 강물을 이용해서 무역을 했기 때문에 그 강이 그 니느웨 성의 생명줄과 같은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니느웨 성이 아무리 그 강을 중심으로 번성하고 막강한 도시를 만들었어도 하나님은 그 강물을 범람케 하셔서 그들이 만들어 놓았던 군사시설을 취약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바벨론과 그 메대의 연합군이 쳐들어오게 되자 이제 그들의 군사시설은 힘없이 무너졌고 그들의 영화로웠던 왕궁과 또 그들의 영화를 드러냈던 여러 가지 그 왕의 화려한 것들이 결국 다 빼앗기고 수치스럽게 또 포로로 끌려갈 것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8절에 보면 물이 모인 곳처럼 많은 사람들이 모였으나 결국 모두 도망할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니느웨가 이렇게 비참하게 패망하는 것은 바로 그들이 자행했던 그 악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었던 것입니다. 그들은 악을 행하며 또 하나님께서 심판의 도구로 때로는 앗수르를 통해서 북이스라엘을 치셨지만 그들은 너무나도 포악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이 포악한 그 모습 그대로 그들에게 보복하고 계신 것입니다. 니느웨의 멸망은 사람들이 보기에 불가능한 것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하나님께서 그 악이 이제 때가 이뤘을 때 그 악을 심판하시고자 하자 니느웨 성은 비참하게 패망한 것입니다. 이 역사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역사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또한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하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그 나훔이 우리에게 전하는 메시지는 이제 악이 가득한 앗수르 니느웨 성을 멸망하신 것처럼 유다 또한 죄가 가득하면 하나님께서는 앗수르처럼 멸망시킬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훔 1장 12절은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그들이 비록 강하고 많을지라도 반드시 멸절을 당하리니 그가 없어지리라. 내가 전에는 너를 괴롭혔으나 다시는 너를 괴롭히지 아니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은 결국 하나님은 악을 미워하시고 그 악에 대해서 언젠가는 하나님께서 보복하신다는 것을 나훔 선지자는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나훔 선지자는 악의 끝은 번영이 아니라 패망이고 처절한 멸망인 것을 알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악에서 떠나서 하나님의 때와 시간을 알고 살라는 것입니다. 만약 우리가 그 하나님의 때와 시간을 알지 못하고 그 하나님의 길에서 벗어난다면 우리 또한 이제 앗수르와 그 역사 속에 강했던 나라들이 사라진 것처럼 우리도 똑같이 하나님의 심판대에서 사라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악의 끝은 번영이 아니라 패망이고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입니다. 악이 아무리 번영한다 할지라도 그 끝이 패망이기에 우리는 결코 그것에 소망을 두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앞에서 항상 우리의 삶의 길을 성찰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불의나 악의 마음 빼앗겼다면 그 마음에서 즉시 돌이켜 하나님의 선한 길을 향해 마음 돌려야 합니다.
그래서 언제 어디서나 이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면서 하나님 나라의 길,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삶을 향해 우리의 발걸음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일상이 하나님께 마음 두고 하나님의 마음 따라 살아가는 그 믿음의 여정, 의의 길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나훔 선지자를 통해서 이제 하나님의 때가 찼고 이제 앗수르와 니느웨 성이 하나님의 그 때에 심판받는다는 것을 또 보게 하여 주셨습니다. 그것을 통해서 말씀하는 것은 하나님은 이 역사의 주관자시며 아무리 악이 번성한다 할지라도 그 끝은 하나님 앞에서 진노의 심판받을 수밖에 없음을 깨닫게 하여 주셨습니다. 그러하오니 아버지 하나님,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 앞에 서게 하여 주시고 또 불의가 있다 할지라도 그 불의에 마음 빼앗기지 말게 하시고 오히려 하나님 나라의 의의 세계, 의의 시간이 있음을 알고 그것에 마음 두고 오늘도 하나님 나라 가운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묵묵히 하나님 나라의 길, 하나님의 선한 역사를 향해 살게 하시고 우리가 그것에 마음 두며 묵묵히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붙들고 살아가는 한날이 되시기를 바라며 이제 하나님께서 이 역사의 주관자이신 것을 기억하면서 불의의 마음 두지 말고 하나님 나라의 소망 가운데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평안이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